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난 이제 겨울용 한 8cm나 이런 걸 하나 사볼까. 꼼꼼하게 한 거네. 그쪽 입장에서는.
그죠? 아무래도
음. 그 뛸 때 뭐 약품 같은 거 뭐 하지 않을까? 약품이나 물 같은 거 뿌리면서.
그냥 하시던데 아버지?
어? 힘으로? 어.
아무래도 아버지가 89년도부터 하셨으니까 오토바이 그거를
아니 그래도 이게 과학으로 해야 되는데. 그래도 두 번째 갖고 잘했어요. 뜯을 때.
네?
두 번째 보는 거나 그러니까 뜯는 거를 응, 잘 뜯었어.
금방 뜯었어요 생각보다.
금방 금방. 자꾸 해봐야 돼.
잠글 때 이제 문제지.
일단은 뭐 어쨌든 좋은 스폰이네요. 그러니까 잘 안 나가는 게.
예. 이 고무 같은 재질이어서 이게.
네.
스폰지를 많이 떼어낼수록 이렇게 승차감은 안 좋아지는 거죠?
그렇게
아, 승차감보다도 이- 아무래도 스폰지가 있으면 히프가 덜 아픈데 승차감은 상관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승차감은 상관이 없는데
근데 뭐 이렇게 꽝 했을 때, 예.
방지턱 예 그런 거.
그럴 때 약간 엉덩이가,
근데 저, 저 오토바이가 좋아서 막 그렇게까지는 안 그럴 거예요.
예.
다른 거하고 다른 거하고 틀려서 오토바이가.
음, 음, 스쿠터예요.
예, 싸, 아니 싸, 싼 오토바이는 튀거든요.
근데 끝까지 보기 스쿠터. 예.
근데 저거는 뒤에 쇼바 같은 게 굉장히 잘 해놨을 거예요.
예. 예. 앞에도 이거 있잖아요.
예.
앞에 뭐요?
이거, 이게 그 쇼바 아니에요? 앞에.
아 다른 것도 다 쇼바 있죠.
아, 그래요?
<laughs> 쇼바 없는 오토바이가 어디 있어요? 다 있지.
음, 어, 하우즈를 안 보이던데?
근데 이제 좋은 거를 쓰니까 쇼바를.
안 보여서 그런가?
예?
그렇겠죠.
하우즈 탔거든요. 125.
하우즈 거 하우즈 거 타셨어요?
원래 하, 하우즈
예. 지금도 아직 있어요, 집에.
하우즈 거 어떤 거 타셨어요? 하우즈 거 어떤 거 타셨어요?
번호판은 또. 하우즈 125.
아니 하우즈도 여러 가지인데 US USR 타셨구나.
USR인가 뭐 URS인가? 예.
예.
가볍고 좋더라고요. 연비도 좋고.
그 연비 좋죠.
원래 사장님이 원래 보, 버그만 그거 사실려다가 그게 아
예.
버그만 사셔야지 차라리.
없다.
그러려 했는데 물건이 없어갖고 기다리다가 혼다를
그게 없대요. 저거 사셨어요. 아이바이크
아
가봤더니 물건이 딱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그냥 사요. 그래서 샀지.
버그만을 사셨어야지. 버그만은 다리도 많이 닿고 제일 얕은 게 지금 버그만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스쿠터 중에.
예, 맞아요.
버그만을 사셨어야지.
스즈키 파는 집에서는 그걸 얘기하더라고요.
예, 버그만 사셨어야죠.
근데 물건이 없어갖고 그리고 이제 걔는 400이잖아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이게 750이 있어서 다른 사람하고
아, 버그만 200짜리도 있어요.
아니 높은 걸 타야 되는 게 다른 사람하고 같이 나가야 될 때도
왜요?
라이딩 하신대요 라이딩.
있거든요.
아,
거기엔 1600이에요.
못 따라.
아,
BMW. 그러니까 나한테 맞춰준다 그러는데 미안하잖아요.
아,
그래도 좀 웬만큼은 딱 가야지.
아, 이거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거예요.
예. 그 전에 400 하고 같이 탔대요. 타봤는데 맞춰줬대요. 근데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
용신아, 일단 얹어봐갖고, 얹어갖고 앉아보시라 그러고 도저히 안 돼. 여기가 얼마나 남나 봐봐. 아, 갖다 얹어봐봐. 아버지가 보게.
쪼이지 말고 그냥 얹어보기만 해라고요?
그렇지.
예.
쪼이면 안 되지.
음, 게임은 또 못 갔지.
초보라.
더 깎으면 아픈데. 이렇게 해보세요.
초보라 잘 몰라요.
많이 내려왔죠?
네, 많이 내려왔어요.
더 깎아볼게요.
여기를 더 갖고 있나요, 앞쪽을?
이쪽은 깎, 깎을, 깎을 수는 있는데 이거
와 아플 텐데.
네.
없어요. 봐보세요. 이거 여기, 여기 봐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거의 없네? 그래도
없어요.
아프겠다.
지금 이 앞쪽으로 지금 타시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어이구.
이 앞쪽으로 탈 거예요? 이 뒤쪽으로 탈 거예요?
여기 타겠죠. 가장 깊은데.
아.
다리가 짧은데 뒤에 못 타요. 뒤에는 저기, 어, 저기 멀리 갈 때는 타는데, 확 이렇게 좀,
아니 갈 때는 뒤로 타야죠.
저- 정차하실 때.
동네나 이럴 때는 앞에 타지 않겠어요?
예, 아 가까운 데 가실 때. 아.
야, 이 스폰지가 없어서 참 미치겠네.
아프겠다.
더 깎아 볼게요.
네.
어, 근데 겨울에도 라이딩 같이 다, 그 아까 말씀하신 분이랑 겨울에도
아니, 한 번도 안 했어요.
겨울에 가봤어.
아 겨울에는
겨울에 안 가봤지.
겨울에 문막 가는데.
아, 겨울에 갔었어요?
아니, 문막 갈 수 있잖아요, 문막. 여기서.
아니, 문막이고 뭐고 다 갈 수야 있죠.
두 시간.
추워서 그러시죠.
아니, 옷 입고 가면 되죠, 뭐. 지금 저기 오잖아요. 타고 왔잖아. <laughs> 요즘 날씨가, 요즘 좀 괜찮아요. 탈만해요.
할만해요?
더, 더 좋아지면은
예. 네, 더 추우면 몰라도 지금 날씨 같으면은 괜찮아요. 거기다가 저기 확 내려가는 스펀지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타고 확 내려가는?
확 내려가는 거야?
아파서 못 타요.
그건 확, 내, 확 내려갈 텐데.
그러니까 그런 스펀지를 살짝 붙여놓으면,
스폰지가 배겨내지 못해요.
아, 스펀지가요.
더 깎았으니까 이제 더 앉아보시면 될 거예요. 또, 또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또 신발도 좀 바꿀 거예요.
아, 시-
아 그 말씀도 하시더라고 아까 저도 오셔가지고
음.
어, 시- 신발, 키높이 신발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그거 신으면 이제 발이 많이 닿아요.
예. 그러니까요.
이거 깎아놓고 이렇게 하면.
하나 샀는데, 그게 겨울용이 아니라서
겨울용이야.
아, 겨울용으로 사셔야지.
발이, 발이 시원하더라고요.
야, 칼이 안 먹어.
아까 그것도 그러더니
칼 이게 갈았는데도 지금 안 먹잖아. 칼을 새 거로 갈아서 해놓은 건데. 야, 이거 스펀지 갈아내려면 죽었다, 죽었어. 플라스틱 다 나와버려요. 이제 키높이 신발 신으면 땅에 딱 갈 거예요.
음.
한번 타보실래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그래도 타봐갖고 이렇게 저기 세울 때 좀 불안하니까 그걸 한번 해보시면 괜찮지 않겠어요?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정도면 돼요. 그리고 어차피, 그리고 또 이게,
예, 더 이상은 안, 더 이상 깎을 수가 없어요, 이제.
저도 한번 앉아보면 저번에 아니
음, 이게,
뭐더라 앉아볼라.
저번에 그, 개, 그 아저씨
이거, 이것 때문에 어차피, 예, 어, 제가 줄어지지 않는 한,
그 하바 때문에 안 돼. 깎아도 돼 있질 않아요. 예, 예. 너는 키가 크니까 다리가 닿지.
아 여기 여기가 여기가 아 여기 안쪽 여기 아직 닿네.
이 플라스틱 자체가 다 하잖아요. 이 플라스틱 자체가. 예. 예.
원래는 안 닿는 거였나요?
아니야, 키 큰, 키 큰 사람은 안 닿죠.
원래 닿지 않아요?
근데 이 플라스틱 하바가 이마만큼 넓으니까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날씬하게 딱 나왔으면 다리가 딱 닿죠.
네. 그렇죠.
여기, 여기가 날씬하게 나왔으면.
저번 음.
근데 이게 튀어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앉아도 안 되는. 그래서 여기 앉으면 그래도 요만큼 돼서 여기가 그래도 닿는 거예요.
음.
이쪽, 이쪽으로 오시는 게 나아요. 여기 추워요.
다 닿지 않는 건 할 수 없지 뭐.
아이고, 달 수가 없어, 이 하바 때문에. 이게
네. 그리고 앞에 또 달아야 되잖아요, 얘가.
뭘 달아요?
이거 앞에 또 있어요, 통.
아.
근데 뭐, 지금 안 달아도 돼요. 또 어디까지 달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키높이 신발 신으시면 이제 당, 땅에 달 거예요.
네. 음, 될 것 같아요.
완전히 평평하게 달 거예요. 한 5cm 정도 되는 거 키높이 신발이 있어요.
10cm까지 있대요.
네, 아유, 그럼 더 그런 거막 이렇게 다리 꺾여지겠네.
근데 그게 10cm가 뒤가 10cm 거예요.
아 직구.
아, 전체가 10cm가 아니고요?
예. 어, 그 올라오면 이거 못 다니죠.
왜요?
다니기 힘들죠. 앞에가 통째로 이만큼 올라와 버리면 이거 신고 다니기 힘들어요. 이거 타는 건 되는데.
아, 그럼 오토바이 타고 가서 신발을 사갖고 한번 타봐야 되겠네.
그지 뭐 구, 구, 군대 워커도 아니고.
아니, 이 정도 굽만 높으면 무조건 달 것 같은데, 이 정도 굽만 높으면.
예, 일단 하나는 샀어요. 근데 그게 그 겨울용이 아니라서 그걸 한번 해보면 되죠, 뭐.
여름 거라. 음. 겨울, 그거 한번 해보시고 그거 사시면 되겠네. 겨울 걸로.
그런 건 이제 그 정도 높이면 예, 맞추면 되죠.
네, 겨울 걸로 사시면 되겠네. 예.
고생하셨어요.
예, 아이고, 뭐, 기다리느라고 뭐, 더 오히려 고생했죠. 오토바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겨울이고 뭐 있고 필요 없으니까. 비만 올 때만 안 타지.
오케이 이제 이제 이거 잠그는 거 푸는 거 이제 했어 이제 할 수- 이제 예.
성공했지, 이제. 다음에 누가 오면 또 금방 하겠지.
중고차만 안 하면 돼. <laughs> 새 차는 새 차 하는 게 더 푸르기 쉽네.
그럼 세차는 어쨌든 뭐.
신발을 한번 집에 가서 한번 신어보세요. 신어보고 한번 타보세요.
예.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안녕하세요.
그래도 저 양반은 스트로크를 할 줄 아네.